자, 두 자연수 AB의 최소 공배수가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는 거 아니? 2의 2제곱 곱하기 얼마? 5의 3제곱. 다음 중 AB의 공배수인 것을 모두 골라라. 공배수를 물어봤어. 혹은 공약수를 물어봤어. 써냐? 공약수를 물어보면 써너는 뭘 찾아라?
최대 공약수.
오케이. 공배수를 물어봤어. 그럼 뭘 찾아라?
최소 공약. 최대 공약수.
오케이. 그러면 공배수를 물어봤으니까 선호는 최소 공배수를 보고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이거의 배수가 AB의 공배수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거의 배수는 어떻게 하냐? 이거의 약수는 1도 되고 2도 되고 2의 2제곱도 되고 2 곱하기 5도 되고 2의 2제곱 곱하기 5의 2제곱도 되고 뭐 이런 것도 다 되는데, 이거의 배수는, 배수 찾는 건 이거 있는 숫자 그대로에다가 얼마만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전체를 뭐라고 한다? 얘의 배수라고 한다. 무슨 뜻이냐? 봐봐. 10을 2 곱하기 5라고 얘기를 한다면 10은 2의 배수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죠. 또 5의 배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앞에 문제 풀었던 것들 중에 뭐의 약수의 개수 중에 3의 배수가 뭐냐, 이런 식의 문제 풀어서 3의 배수의 3의 그 약수의 개수 중에 3의 배수의 개수가 몇 개냐 이런 거 푼 적 있었지. 3의 배수라는 건 어떻게 표현된다 그랬어? 3 곱하기 별표라 그래서 곱하기 형태로 표현된다 그랬었잖아. 이거 understanding?
네.
기억나? 그러면 이것의 배수를 찾는 것이 바로 AB의 공배수지. 그러면 이것의 배수는 2의 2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라는 이거의 배수는 여기다가 뭐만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가.
1번은 여기에다 뭘 곱한 걸까? 1번은 뭘 곱한 걸까? 최소 공배수에다가 뭘 곱한 것과 같다? 이해해야 돼요. 외우면 안 됩니다. 2의 2제곱 곱하기 5의 4제곱이라는 것은 최소 공배수 2의 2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에다 뭘 곱한 것과 같을까요? 아직도 선우야. 5의 4제곱이라는 걸 5 위에 지수가 4다. 밑은 5고 4, 4는 지수다. 이딴 식으로 수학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숫자에 대한 해석 당연히 있어야지. 5의 4제곱 무슨 뜻이에요?
5를 4번.
그 다음 5의 3제곱은 세 번 곱하라는 얘기죠.
5를 3번.
중학교 2학년에 나오게 되는 지수법칙이라는 건 다른 것들이 아닙니다. 다른 것들이 아니고요. 바로 이런 것 등을 얘기하는 거야. 해석을 하라고. 봐봐. 5의 2제곱분의 5의 5제곱. 자, 선우야, 이거 무슨 뜻이야? 분모는 뭐야?
5의 2제곱.
5를 두 번 곱해라. 분자는 뭐야?
5를 5번.
그럼 5를 두 번 곱한 거랑 5를 다섯 번 곱하는 건데 5 곱하기 5가 분자에 5 곱하기 5는 약분되겠지. 그럼 결국 뭐만 남아?
5의 세제곱.
그렇지. 5의 세제곱. 이 3이라는 숫자는 이제 어떻게 나온 거야? 공식적으로 다가서면 분자 5에서 얼마? 분모 2를 뺀 거지, 지수를. Understand이야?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지. 이게 아직도 5의 2제곱이다라는 느낌보다는 5 곱하기 5라고 보여야 되고요. 이거는 5를 몇 번 곱했다? 5를 다섯 번 곱한 것이다.
5번.
5를 다섯 번 곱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2의 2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죠. 2를 두 번 곱하고 5를 세 번 곱한 거야. 여기다가 뭔가를 한 거지. 뭔가를 곱하면 이것은 뭐야? 이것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얘기할 수 있지. 그러면 얘는 2의 2제곱 곱하기 5의 4제곱을 최소 공배수 2의 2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에다 뭘 더 곱한 거야?
5에 제, 아, 5에 5
5의 5지. 그래, 바로 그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 곱하기 5라고 했으니까 얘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얘는 공배수 맞지?
네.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원리 그리고 목적에만 충실하라 이거야. 지금 선우 지금 뭘 찾고 있어? 얘의 배수를 찾고 있는 거야. 얘의 배수. 왜? 그것이 AB의 공배수니까. 자, 2번은 돼요 안 돼요?
돼요.
잘 봐봐. 2번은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되지. 왜 안 돼요?
5에 5가
잘 안 보여 선우야?
네.
이러면 보여?
네.
2번은 1번은 되죠. 2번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5의 지수가
2의 5의 지수도 하나 모자르고 2의 지수는 하나 넘쳐버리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2의 지수가 넘치는 건 돼 안 돼? 상관없죠 그건. 2를 곱한 거니까 한 번 더. 근데 5는 어떻게? 모자르면 안 되지.
네.
이해가 안 가. 돼 안 돼?
안 돼요.
왜 안 돼?
5가 줄어들어요.
그렇지. 5가 줄어드는 거야. 5가 줄어들어서 안 되는 거야. 3이 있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3은 상관이 있어 없어? 3은 곱하기 3 여기다 곱하기 3 한 거는 AB의 공배수 맞잖아. 최소 공배수의 배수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네.
그거는 상관없는데 5가 지수가 줄어들어 보니까 당연히 안 돼. 그 지수가 줄어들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 아니야? 알겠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 4번은
돼요.
뭘 더 곱해준 거야?
7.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이 숫자 자체는 뭐야? 7의 배수이면서 이거의 배수이기도 한 거지. 그 다음 5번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5가 줄어들어요.
그렇지. 3의 제곱을 곱해준 거는 상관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답 몇 번? 1번과 4번이라는 거지. 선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자, 이거 한 번만 점검해 볼게요. 자, 최대 공약수가 2의 2제곱 곱하기 5래요. 맞아요? 2의 2제곱 곱하기 5야. 최대 공약수가 이거야. A, B의 최대 공약수가 2의 2제곱 곱하기 5야. 그러면 이것의 A, B의 약수는 몇 개야?
A, B의 공약수는, 공약수라고 해야지. A, B의 공약수는 몇 개야?
5개.
5개? 왜 5개야?
지수. 1이에요.
합이었어? 곱이었어? 지수끼리 합이었어? 지수에다 1을 더하고 어떻게 하는 거였어?
아, 곱하기.
곱하는 거였지. 그러니까 이해하라니까 왜 1을 더하고 왜 곱해야 되는지. 그래야 안 까먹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수학적 공식을 까먹었다는 거 공식은 그냥 말 그대로 외우기밖에 안 했다는 얘기예요. 약수의 개수 몇 개? 공약수의 개수가 3, 2, 6이지.
6개.
손에 이해 갔어? 선생님 대답하기 전에 먼저 얘기해야 돼.
네.
내가 물어봤을 때. 자, A, B 의 최소 공배수가 2의 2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래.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봐. A, B의 공배수를 찾는 건데 공배수가 아닌 걸 찾아봐. 알겠어요? 2의 3제곱 곱하기 3의 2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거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이건 되는 거지? 그지?
네.
그지? 그 다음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은
안 돼요.
왜 안 돼요?
2가 내려놔.
지수가? 그렇지. 내려가 버린 건 얘 배수가 아니라는 얘기지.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서 AB의 공약수가 아닌 걸 찾아봐. 2. 공약수야 아니야?
공약수.
공약수 맞지?
네.
그죠? 그 다음 2 곱하기 5.
공약수.
2의 세제곱.
아니.
그치. n지수가 많아버리니까 안 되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겠어요?
네.